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만촌역 인근이 향후에 주거지역으로 좀 거듭나지 않을까. 자, 그런 측면에서 저번에 만촌역 뜨구나 뭐 이런 주제를 한번 했는데, 남부정류장 부지가 또 주상복합 아파트가 한 500세대 정도 들어온다. 이제 이런 발표가 있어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일단 만촌역에서 북쪽 지역에 거기 저번에 그 시행사가 미래에셋으로 결정된 그 지역이 뭐 가도민인지 몰라도 그런 게 나와 있어 가지고 그 인근 지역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만촌 삼정 뭐 그 인근 지역부터 해가지고 만촌역이 향후 그 연호지구나 뭡니까? 알파시티가 향후 개발되면 더 수혜 지역으로 각광받지 않겠나, 이런 측면에서 하여튼 만촌역 일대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그 만촌역 북쪽입니다. 요 정도 되는 거리가 여기가 만촌역일 겁니다. 만촌역이다. 근데 요 PPT 자료를 한번 살펴보고 지도를 통해 가지고 좀 더 정확한 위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여기 폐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구 단위 계획이나 아니면 대단지 있죠. 아파트가 이렇게 계획되면 기존에 있었던 이런 도로, 이게 기존에 있었던 도로죠. 이게 기존 도로입니다. 이게 뭡니까? 폐도로가 됩니다. 폐도로. 그러니까 폐도 면적이 이렇다 하는 거. 신설되는 도로가 지금 도로가 이렇게 신설된다고 합니다. 신설되는 도로가 지금 이렇게 신설되는 도로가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아파트 단지가 실제 단지는 이렇게 되는데 실제 지어지는 아파트의 면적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길은 이쪽 길밖에 없죠. 그래서 진입로 확보 측면에서 여기 길을 이렇게 새로 길을 이렇게 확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길이 새로 난다 이거죠. 그래야지만 이게 뭡니까? 출입구가 일정 면적의 도로를 이렇게 만들어내야 됩니다. 여기 사업부지가 될 거고, 이 전체가 사업부지가 이렇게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도 인기가 꽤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여튼 요 전체가 지구 단위 계획이다. 지구 단위로 일단 개발한다. 그 다음에 뭐 택지 경계선, 그 다음에 폐도로, 그 다음에 신설되는 도로, 뭐 이렇습니다.
실제 보면 여기가 만촌 네거리가 될 것 같고, 만촌 네거리고, 여기가 월드메리디앙입니다. 월드메리디앙. 월드메리디앙은 다들 지금 현재 건물이 벌써 오래전부터 완공되어 있었기 때문에, 여기가 뭡니까? 수성, 여기 메트로병원입니까? 메트로병원이고, 그래서 요렇게 지금 아파트가 지어질 것 같고, 지금 아파트가 요렇게 나와 있죠. 요렇게. 요렇게 나온 걸로 봐서는 향이 어디입니까? 이게 지금 북쪽일 것 같은데, 이게 북쪽 같으면 이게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이렇게 배치되는 것 같네요. 지금 이 부분은 명확하지 않은데, 이 부분도 지금 아파트 같기도 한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지금 아파트 단지가 다 배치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길은 뭡니까? 예전에 있던 길이다. 예전에 있던 길이고, 이렇게 진입하고, 여기에 이제 진입 통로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로 지금 그렇게 나와 있죠. 여기 이제 새로 도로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출구가 이쯤 있죠. 이쯤에 출구가 있어 가지고, 자, 뭐 초역세권으로서 상당히 인기가 있지 않겠는가. 수성 아크로타워가 예전에 2009년도부터 11년도 사이에는 뭡니까? 이게 미분양이 나가지고, 미분양보다는 가격이 엄청나게 다운됐죠. 다운됐다가 최근에는 한 5년 전부터 지금 가격 상승이 엄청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도 제가 볼 때는 역세권으로서 상당히 인기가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일단 시행사가 튼튼하니까 뭐 무리 없이 다 잘 짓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 물론 정확한 도면이나 뭐 이런 게 나와봐야 알겠지만 개략적으로 봐서는 지금 상당한 좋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또 상업지역이라서 상당히 고층으로 지어지지 않겠는가. 그래서 만촌역 일대의 랜드마크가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남부정류장 부지, 여기에 주상복합으로 500세대가 들어옵니다. 여기 보면 타이어 있죠. 타이어 그 판매하는 시설이 있고, 이 일대가 전부 남부정류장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죠. 쳐져 있습니다. 이 일대에 한 500세대 정도의 주상복합 아파트가 지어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만촌 내거리니까 만촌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금 동서남북 모두 그 아파트 건축, 주상복합 건축이 이루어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되면 다 완공이 되고 나면 이 만촌역 일대가 상당한 변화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남부정류장은 뭐 대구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지구 단위 계획안을 확정했습니다. 그래서 2호선 출입구 4곳도 만들기로 했다. 개발사 입장에서는 올 상반기 인허가 등을 마무리해 가지고 한다 한 이야기고, 그래서 16일, 며칠 됐죠. 16일 대구시 한 3일 됐습니까? 대구시 도시계획위원회는 최근 남부정류장 후적지 개발과 관련된 지구 단위 계획안을 확정 고시했다. 이 부지는 상업용지지만 그간 정류장 부지로 묶여 각종 개발에 제약을 받았다. 그렇죠. 이번 지구 단위 계획 확정으로 해당 부지 대부분은 후적지 개발 용도에 맞게 활용할 거다. 상업용지로 풀린 면적은 한 3,000평 정도 되는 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도를 통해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대구가 지금 아파트가 많긴 한데 또 이렇게 추가적으로 또 계획을 발표하고 하니까 한편으로 걱정도 조금 되면서 일단은 만촌역 일대는 좋아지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쉽사리 알 수 있습니다. 좀 처음에 봤던 시행사가 미래에셋인 곳은 지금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여기에 출입구가 이렇게 나겠죠. 출입구가 여기 나고 이렇게 해서 아파트가 지어진다 하는 거고, 만촌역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됩니다. 그 남부정류장 이 일대가 한 500세대 정도 지구 단위 변경이 됐으니까 이거를 한 단위로 해가지고 주상복합을 짓겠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출입구가 이렇게 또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한 위치는 제가 파악 못했는데, 그 다음에 남쪽으로 뭡니까? 지금 짓고 있죠. 만촌역 서한 포레스트 짓고 있고 22년 11월. 그 다음에 해밀턴 플레이스 만촌 이것도 23년 1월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거의 계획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촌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금 상당히 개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또 보면 지적도상으로 한번 보면 이 일대가 전부 중심상업지역, 일반 상업지역이네요. 일반 상업지역. 그래서 상당히 고층으로 올라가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만촌역 이 일대가 상당한 제가 볼 때는 변화가 있을 걸로 이렇게 보는데, 물론 이 안쪽으로 가보면 여기 뭡니까? 힐스테이트, 이 범어죠. 힐스테이트 범어가 이렇게 있긴 합니다만은, 이건 규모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여기에 비하면. 그렇죠. 그래서 향후 여기 만촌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상당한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에 지금 이 중에서 어느 아파트가 가장 인기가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까? 제가 볼 때는 이게 상당히 인기가 있지 않겠는가. 저는 오히려 이 만촌 남부 정류장보다는 이것이 인기가 상당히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편의시설도 부지도 상당히 크고 하니까 학원가가 여기 밀집되어 있죠. 학원가가 이렇게 상당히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그래서 학세권이라고 할 수 있죠. 학원가, 역세권, 학세권 해가지고 상당히 괜찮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예전 여기 아크로타워입니다. 아크로타워. 아크로타워도 지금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비해서 가격이 상당히 상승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 지인분이 여기 분양받아 가지고 두 분이 상당히 마음고생을 했는데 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팔고 나왔습니다. 그 이후로 가격이 계속 올랐죠. 그래서 요 일대가, 요 아크로타워는 동이 한 두 동인데도 불구하고 학군이 좋아서 제가 알기로는 가격이 상당 상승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여튼 향후 제가 볼 때는 이 아파트와 남부정류장 이 두 아파트가 완공되고 나면 제가 볼 때는 만촌역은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상당한 변화가 있지 않겠는가, 제가 볼 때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범어네거리만큼의 변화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변화는 눈에 띄게 확실한 효과가 있을 정도로 이 변화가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간단하게 남부정류장과 그 만촌역 그 북쪽 지역의 아파트 계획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향후 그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또 영상을 통해 가지고 영상을 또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공유, 영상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